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로트 가수 강문경과 다른 가수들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강문경은 어떤 가수들과 인연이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을까요? 먼저 강문경과 가장 자주 언급되는 가수 중 한 명은 송가인입니다. 두 사람은 여러 무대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환상적인 하모니를 보여줬는데요. 강문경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송가인의 파워풀한 가창력이 만나면서 멋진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두 사람의 친분이 깊어 보인다는 이야기가 많죠. 그리고 또 다른 인연, 바로 박서진입니다. 강문경과 박서진은 비슷한 시기에 활동하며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두 사람은 서로를 응원하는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방송 무대에서 함께 등장할 때면 유쾌한 케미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곤 하죠. 뿐만 아니라 강문경은 다양한 선배 가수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선배인 진성, 장윤정 같은 가수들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는데요. 그는 선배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음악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늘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처럼 강문경은 동료 가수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트로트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멋진 협업과 인연이 이어질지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강문경과 어떤 가수의 콜라보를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